안녕하세요. 한방 스팅가이브의 한방 한방입니다. 자, 한방이 오늘도 특별한 세차, 뭐 특이하지요. 늘 하는 거. 오늘 차량은 뭐냐, 뭐 일명 탑차, 탑차, 탑차인데 일단 뭐냐, 실내 실내 때문에 지금 요렇게 작업을 합니다. 보통 요런 차들 같은 경우는 실내 요거 장난 아니죠. 온통 담배재에다가 뭐 문 열자마자 냄새가 나는데, 일단 차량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문짝부터 한번 보시죠. 보시면은 요런 쪽, 요런 틈 사이들 이 다 담배재라고 봐야 되겠죠. 요렇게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송풍구에, 와, 이, 이, 이 찍어봐라. 요 안에, 요 안에 담배재가 그대로 있습니다. 담배재가 뭐 그진, 예, 한번 닦아보자. 와, 이, 아, 해롭네. 보시면은 어느 정도인지 보이시잖아요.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도 뒷자리에 보시면은 담배재가 산이에요, 산. 쌓여있다, 쌓여있어. 저 안쪽, 뒤쪽. 어마어마하게 담배재인데, 이거는 뭐 어디 뭐 담배 공장이가 이거. 와, 도대체 얼마나 땡기면은 이 정도가 될까 한 방에도 의문이 듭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이 안쪽 천장, 천장 같은 경우도 지금 사진상으로는 영상에서는 그렇게 잘 안 보이는데, 일단 냄새가 심하고 얼루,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원래는 약간 색깔이 아이보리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뭐 거진 새까맣다고 봐야 되겠죠. 요런 것들이 전부 다 흡연하는 차량들. 그래서 뭐 화물차나 덤프차, 그리고 웬만한 큰 차들은 담배를 운전하면서 좀 피곤하시니까 담배를 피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뭐 솔직히 좀 에어컨을 풀어주고 청소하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는 거. 일단 실내는 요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음.
얘네들은 지금 이 점 오 톤이라고 돼 있는데, 자, 운전석도 그렇고, 와, 이봐라. 이거 뭐지? 이거는 뭐 솜인데, 아하, 이거 <laughs> 심각하다. 심각해. 완전 뒷좌석부터 시작해서 안쪽, 송풍구 쪽, 거진 세차를 안 한다고 봐야 되겠죠. 아, 이런 건 뭐고 완전 구석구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 한방이가 얘기하는 탑차, 탑차 실내, 얘는 실내 클리닝이라고 봐야 되는데요. 실내 세차랑 실내 클리닝이랑 차이점이 뭐냐? 실내 클리닝은 시트를 탈거하고 천장, 바닥 뭐 전체적으로 다 하는 거고, 실내 세차 같은 경우는 그냥 말 그대로 세척만 한다는 거. 근데 얘는 실내 클리닝인데 큰 차들은 시트를 탈거를 못 합니다. 뭐 안전에 문제도 있고 뭐 좀 할 일이 많기 때문에. 근데 시트를 탈거를 안 하고 최대한 천장, 바닥, 그리고 앞에 필러 쪽하고 전부 다 세척이 들어간다는 거. 자, 일단 뭐 들어왔는데 해야 되겠지요. 자, 한방이 탑차 실내 클리닝 시작합니다.
자, 일단 실내 짐은 다 뺐는 상태입니다. 근데 보시는 것처럼 와, 이 밑에 이 정도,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요렇게, 하하, 와, 할 말을 잃었다. 할 말을. 자, 시트.
우와, 국물, 국물 전부 다 니코틴, 니코틴. 우와.
자, 실내크리닝 끝났습니다. 기존에 있던 천장, 천장 쪽 얼룩대 다 잡고 뒷자리도 요렇게, 아, 니코틴 국물 장난 아닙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시트 밑에 요렇게 전부 다 세척을 다 했다는 거. 뭐 기존에 얘네들은 하, 어떻게 보면은 니코틴과의 싸움이라고 봐야 되겠죠. 먼지. 그리고 처음에 송풍구 이 안쪽까지 전부 다 요렇게 다 잡아놓고, 안쪽에 자 요렇게 보시면은 기존에 뭐 콘솔 함부터 시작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요렇게 다 잡아놨습니다. 예, 레저왁스, 레저왁스, 레저왁스 같은 경우는 그진 저희는 사용을 안 합니다. 왜 사용을 안 하냐? 레저왁스는 시간이 지나면은 얘들 약품, 화학성 약품? 그거 때문에 보통 요런 것들, 요런 쪽에 보시면은 전부 다 허옇게 뜬다는 거. 자, 일단 요렇게 세척을 다 해놨습니다. 뭐 틈사이 구석구석 전부 다 잡을 수 있을 만큼 전부 다 잡아놨다는 거. 일단 담배 냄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냄새가 안 난다는 거. 어, 요렇게 안쪽까지.
자, 한방이 탑차, 뭐 어떻게 보면 탑차라 해야지. 앞사발이, 앞사발이 세차 끝났습니다. 기존에 뭐 이 차량들 늘 설명하는 건 뭐냐, 대부분 요거, 요거 때문에 장난 아닙니다. 예, 기존의 천장, 바닥 온통 재, 담배재에다가 먼지, 예, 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오랫동안 운전을 하시면서 차에 계시는데 차 상태가 이렇게 타신다. 과연 뭐 어차피 뭐 몸에 안 좋은 거 똑같은데 조금 더 <laughs> 수명이 조금 단축되지 않을까요? 일단 한방이 오늘은 앞사발이 실내크리닝, 실내크리닝 여기서 끝을 내고요. 뭐 기존의 덤프라든지 뭐 화물차, 뭐 출레라 이런 것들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은 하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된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끝을 내고요. 다들 아시죠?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